오, 지금 시작한다.
축구가 나오잖아.
응. 아까 멈, 멈췄어?
근데 아까는 이게 분만 나왔잖아.
아,
넘어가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laughs> 화이팅! 아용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자, 후반전이다. 어, 태민 들어왔다. 태민아, 그렇게 좀 뛰지 마. <laughs> 자꾸 저렇게 뛰면. 화이팅, 화이팅! 뛰어, 뛰어.
태인, 태인이 주지.
지금 어떻게 뛰어야 될지 모르.
어, 좋아, 좋아, 좋아.
뛰어야지.
좋아, 좋아. 아, 잘 줬는데. 어, 좋아, 좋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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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빨리 막아, 막아, 막아.
얘들아, 빨리.
안 돼. 어, 그죠.
제이야, 제이야, 골키 제이야.
오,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지금 키는 큰데 순발력이 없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응. 막아, 막아! 막아!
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
아니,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아, 아, 아.
줘야, 줘야, 줘!
나왔어, 나왔어.
야, 같이 가서 해, 빼줘줘.
좋아, 좋아.
이렇게 서 있는 거야. 빨리 가!
아, 좋아, 좋아, 좋아.
가, 가, 가!
헉! 아, 아, 아깝다.
빨리, 빨리 뛰어! 빨리, 자, 빨리 가서 받아줘.
뒤로 가야 돼. 왜, 왜?
어? 왜? 뭐 했어?
아, 신발, 신발, 신발. 신발 벗겨졌어.
아.
맞네. 일 분 되면은 분만 나와.
음.
초가 안 나와.
언니 이따가 시우랑 제이 거 사과 갖고 와야 되지? 어, 맞아.
음.
까먹지 마. 이따 가서 바로 지우 사과.
아, 저기서 프리킥이었어? 아니구나.
가자, 가자, 태민아, 뛰어!
오, 잘했어.
어, 우리 윤희는 머리도 잘 써. 헤딩도. 어, 빨리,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어, 좋아, 좋아. 잘 줬어, 잘 줬어.
가, 가자, 가자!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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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더 빨리 뛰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더 뛰라고!
저 시우 있다, 시우, 시우.
뛰어, 뛰라고! 시우, 시우 있다, 시우!
그렇지, 시우. 어, 아, 시우 발에 딱 맞아야 되는데.
야, 시우! 앞으로도 달려가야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제이야, 제이야, 제이야!
어, 좋아.
제이야! 빨리 받아!
어, 됐어.
빨리 들어가!
좋아, 좋아.
시우 있잖아, 시!
왜, 왜, 왜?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야.
아,
라인을 보고 뛰어야지, 라인을. 어렵지. 그게, 되게 어려운 거야.
옵사이드야, 옵사이드.
나도 모르겠다.
어,
뺏어! 뺏어! 태민아, 뺏어! 태민아, 뺏어!
어, 어, 빨리 가.
주, 주호야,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앞으로 가! 가!
어, 좋아, 좋아, 좋아. 저 가.
가!
시우, 시우.
옆으로 가!
그렇지.
조금 더 길게 줬어야지!
아, 시우.
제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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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야!
어, 나갔어, 나갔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헤이! 가, 가!
어, 좋아, 좋아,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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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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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 가.
올려, 올려, 올려! 저 주호, 시우.
아, 또, 아. 어? 뭐야, 뭐야. 우리 게 아니었어?
아니래! 아. 어디서 부른 거야?
몰라, 몰라.
에이.
뭔지 모르겠네. 어, 어, 아.
이제. 뭐? 야, 빨리, 빨리!
어, 좋아. 아, 됐다, 됐다.
그래, 유나, 유나! 차, 차! 아, 안 되는구나.
어, 반칙 아니야, 저건?
아, 불어주지도 않아, 저 아저씨는.
아, 진짜 반칙 너무 안 불어. 어, 진짜 왜 우리는 이렇게 반칙 안 불어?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만 가. 봐주지도 않고, 진짜.
아니, 발에 걸려서 넘어진 건데.
아주 우리 거 라인 조금만 저기 해도 바로 불고. 아, 얘들아, 얘들아, 할 수 있어. 막아, 막아, 막아. 어, 막았어. 아, 우리 윤이 슬라이딩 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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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어, 빨리 내렸어. 어, 다행이다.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팔 괜찮아, 주. 자, 얘들아, 얘들아.
안 돼, 안 돼.
빨리.
뭐야, 뭐야, 나갔어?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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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뛰어. 뛰어. 시호야. 태민아, 갖고 빨리 뛰어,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저 가운데, 가운데. 아, 왜, 왜, 왜? 뭐야, 잠깐. 어, 됐어, 됐어.
아, 얘가 태민이구나. 아, 또 옵사이드야.
아, 또, 또 옵사이드.
아, 씨.
아, 자꾸 옵사이드네.
아, 태민아 좀 그거 볼 줄 모르는구나, 그치?
음, 아직은 좀,
아, 지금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음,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그냥, 그냥 뛰기만 해. 그냥 보지도 않고. 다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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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얘들아, 뺏어봐, 좀. 태민아, 뺏어.
됐어, 됐어, 뺏었다.
<laughs> 괜찮아.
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주, 주호야, 괜찮아. 주호야, 괜찮아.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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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민이, 태민이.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뒤로, 안 돼, 뒤로는 안 돼, 뒤로는 안 돼. 야, 뒤로 안 돼.
아, 위험하다.
어, 됐다.
어, 준서야, 준서야.
어, 좋아, 좋아. 살려, 살려.
준서야, 준서야.
어, 할 수 있어.
준서 맞지?
어, 준서, 할 수 있어.
준서야, 가자. 하빈이야, 준서야. 준서다, 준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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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시우, 시우, 시우. 어, 좋아.
시우야, 시우.
어, 뭐야. 아, 반칙, 쟤네는 반칙 불고 왜 우리는 반칙을 안 불어?
왜 또? 아, 우리는 불어주지도 않아.
아, 뭐.
저 아저씨 진짜 얼굴도 까매가지고 진짜.
<laughs>
<laughs> 아, 진짜 이, 저 아저씨 뭐냐고. 응? 사촌 아니야, 이 팀이랑?
진짜, 아니야.
아, 너무 심하다, 근데.
<laughs> 어, 아까 막. 안 돼, 안 돼, 안 돼.
막자!
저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자! 막자! 막자, 안 돼!
오, 잘, 오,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Nice! Nice! Nice!
어, 어.
어, 준호 형 멋있어요.
이렇게.
준호 형. 가자, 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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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가자, 누구야?
아,
아유, 이어지지가 않나. 우리, 우리 아이원 괜찮아.
음, 야, 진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어, 그래, 됐어, 됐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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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야, 가자. 제이 가자, 가자, 가자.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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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끝까지 뛰라고.
괜찮아, 괜찮아.
아, 가! 뺏어버려, 뺏어버려, 뺏어버려.
안 돼. 걸려, 걸려, 걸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 막아, 막아.
안 돼, 안 돼, 막아야 돼. 어, 좋았어, 잘했어.
그렇지.
안 돼.
어, 진기야, 진기야.
어, 됐어, 됐어. 어, 잘했어, 잘했어.
저, 저 팀, 저 친구 잘, 저기, 응, 응.
어,
피지컬은 좋은데 몸이 무겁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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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한 골만 더 넣자. 한 골만 더 넣으면 우리 이긴다.
어휴, 얘들아, 죽겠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가자, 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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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아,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아,
조심해. 어유네, 어유. 어휴, 조심해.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힘들겠다, 이제.
어, 좋아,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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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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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네.
자자자자자. 자, 뭐 하는 거야? 왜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안 돼, 차네.
예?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빨리. 뺏어야지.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아.
빨리, 빨리.
뺏어, 뺏어, 뺏어.
어, 좋아, 좋아.
뛰어.
좋아. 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뺏어, 뺏어, 뺏어.
어, 아, 발이 안 걸렸어.
가자, 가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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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준서야, 준서야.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빨리, 빨리.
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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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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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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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좋아, 좋아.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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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gasps> 어, 좋아, 좋아. 가, 가, 빨리 뛰어. 아, 전 방향 전환이 안 돼.
공 뺏겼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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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됐어, 됐어, 됐어.
저기 준서도 있어. 태민아, 준서도 있어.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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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시우야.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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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어, 시우, 시우. 어, 됐어, 됐어.
준서야, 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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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갔어.
어,
아, 아, 아깝다.
아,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또 하나. 다시.
아, 아까워.
아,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아, 아깝다. 진짜 이건 들어갈 수 있는 볼이었는데.
아, 거기 앞에서.
아, 아깝다.
아, 나 진짜 나 들어간 줄 알았어.
너무 아깝다.
아, 아, 미치겠다.
아까워.
아, 미치겠다, 정말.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아, 너무 아까워.
거기 골 골대 바로 앞에 있었어.
그러니까. 아.
저, 저 아저씨도 심판 아저씨.
됐어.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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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돼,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걷어내, 걷어내.
뭐야. 오, 큰일 날 뻔했다.
어이, 큰일 날 뻔했다.
못 봤어, 못 봤어.
오, 야, 큰일 날 뻔했다.
<gasps> 갑자기.
자살골이야. 못 막.
이게 해 때문에 잘 안 보여, 그치?
응, 맞아, 햇빛. 가자, 이제 후반전하고 가서 얼른 쉬자. 아이고, 애기들. 어, 몸싸움. 가자, 가자, 빨리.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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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이 가자.
잘, 공 잘 봐, 공 잘 봐.
오, 좋아.
공 잘 봐, 잘 봐, 잘 봐, 가, 가.
잘, 잘 줬어. 좋아, 좋아. 아.
아, 연결이 안 돼. 아,
어, 됐어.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나갔네. 오, 좋았어, 오인이. 오, 좋아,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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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서야, 준서야!
어, 됐다. 아, 옵사이드.
아, 옵사이드지.
아.
이건 누가 봐도 옵사이드다, <laughs> 그치?
쟤네는 옵사이드 교육을 받았나? <laughs> 안 가.
<laughs>
그러니까 우리 공격이 있으면 아예 가질 않아.
음.
이거를 수비 교육을 받았나?
빨리, 빨리. 아니, 얘네 빨리 공격한다. 얘들아, 얘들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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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안 돼! 안 돼! 오, 좋아, 좋아. 잘했어.
오, 우와.
오.
주호가 몸 한 번 밀고 딱 공 뺏었어.
오, 그러니까. 오.
오, 주호, 주호 멋있어. 준서야, 준서야, 가자.
아니야, 너무 옵사이드 또 옵사이드일 것 같은데.
태민아, 가, 가.
아, 어, 됐다, 됐어.
슛!
아, 옵사이드야, 옵사이드.
아, 또 옵사이드야. 계속 옵사이드.
아, 그 수비를 보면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치?
아, 옆에, 옆에 라인이.
<laughs> 어떡해.
혼날만 하다.
응.
옵사이드 몇 번이야, 진짜. 봐, 보고 뛰어야지, 보고.
딱, 딱. 어, 안, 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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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좋아. 태민. 태민, 태민, 태민. 아, 뭐야.
태민아 끝까지 가야지. 끝까지 가야지.
어, 어, 저 혼자 넘어졌어.
아, 해! 아무것도 아니야, 해!
혼자 넘어졌어.
해!
아, 혼자 넘어졌는데 진짜 바로 앞에서 봤는데. 아, 진짜.
욕 나오네.
아. 안 돼! 어, 안 돼!
노골이야, 노골, 노골, 노골이야.
어, 깜짝이야. 어, 들어가는 줄.
노골이잖아.
노골이지?
어, 노골이야.
어, 어, 깜짝이야.
딱 봐도 완전 안 들어갔는데 뭐 오마이갓이야.
깜짝이야. <laughs>
<laughs> 개뿔이나. 이게 부모끼리 싸움이 아니고 심판이랑 싸워야 되겠다.
아.
이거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우리한테는 너무 반칙을 안 불고, 아, 저기는 되게 불어줘.
아, 진짜. 우리 팀 너무 안 불어준다. 여기 지금 우리 여기 증거자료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짜증나네.
아, 진짜.
저 아저씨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가, 가, 뛰어, 뛰어, 뛰어! 옆에 보고 뛰어! 옵사이드 보고 뛰어. 왜 공을 몸에서 자꾸 멀리서 할까, 쟤는.
어, 좋아, 좋아. 왜, 왜, 왜? 아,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태민이 많이 한다니까, 이거 빨리, 빨리 붙어! 붙어, 태민아, 붙어, 붙어!
안 돼.
이게 이래서 해야 된다. 김태민 나가, 너 나가, 너 나와. 볼을 자꾸 멀리서 치는 공을 가까이 가서 해야지.
다행이다. 한 골만 더 넣자, 한 골만 딱, 진짜. 어, 어, 뭐야. 저 반칙이야. 저것도 반칙 아니야? 어, 진짜.
어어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됐어, 됐어, 됐어.
어우, 진규.
어, 이거 됐어, 이거 됐어.
어우, 진규, 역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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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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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유나, 유나, 승현이 있다, 승현이.
저기, 저기 승현이 있다, 승현이.
어휴, 유나.
아,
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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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가자, 가자.
아,
아, 윤희가 좀 힘 빠진 것 같아. 이제 힘들어 보이는 것 같아.
아. 그래.
힘든 것 같아.
상대 팀이 키가 커.
많이, 많이 뛰어서 그리고.
키가 커, 그리고. 그런 거 진짜 파울 아닌 건 막 불고, 진짜. 아, 진짜.
음.
아.
괜찮아. 정정당당하게 우리 실력으로 이기자. 딱 한 골만 넣고 이기자.
오케이. 컷. <laughs> 윤희가 컷.
오 분 남았는데.
자자자자자자자자. 가자자. 하빈아, 하빈아.
아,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하빈아, 가자. 야, 빨리빨리 움직여, 얘들아.
아.
빨리빨리 받아줘. 뺏어, 뺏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좋았어, 좋았어.
가자, 준서야, 준서야. 옵사이드 아니야. 가자. 아이고, 걸렸다. 윤희, 윤희가 또 있어.
어, 됐어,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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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하빈아, 가자. 하빈아, 가자. 하빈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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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빈아, 네가 해.
승현이, 승현이.
그냥 네가 해.
그래, 승현.
네가 해.
오, 어, 어!
오!
들어갔어? 오, 오, 오! 골, 골, 골. 오, 이대!
멋있다. 오, 박하빈, 박하빈, 박하빈.
오, 잘한다. 이겼어, 이겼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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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이 대 일, 이 대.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우리 실력으로 이기고 있는 거야, 지금.
오, 좋아, 좋아, 좋아.
심판이 막 불어주지 않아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말 안 하려는데, 잠깐만.
<laughs> 아, 그냥 해, 언니. <laughs> 이게 보니까 어, 어떻게 안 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
아, 잘한다, 잘한다. 추운데도 잘한다. 쟤 또 엄청 세게 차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돼.
그렇지만 커트!
잡아, 잡아, 잡아.
커트, 커트, 커트.
어, 됐어, 됐어.
패스, 패스, 패스. 빨리, 빨리, 빨리 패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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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아니야, 아니야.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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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간다, 간다. 가자, 가자. 오, 좋아, 승현이.
누구야, 누구야? 선우야?
아, 승현이 바로 딱 맞았어.
아, 없어. 승현아, 끝까지 쫓아가. 승현아, 끝까지 쫓아가.
할 수 있어.
쭉, 쭉, 끝까지 가, 끝까지.
승현이 할 수 있어. 어.
하빈아, 끝까지, 끝까지.
아.
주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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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호야. 눌러, 눌러, 눌러. 가자, 가자, 가자.
어, 좋아, 좋아, 오인이.
유나, 유나.
아, 됐어, 됐어.
가자, 하빈아. 패스, 패스.
아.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laughs> 우리 응원하는 거 너무 재밌대.
<laughs>
우리 말하면 안 되겠다. <laughs> 잠깐. 우리 말하면 안 되겠어.
아유, 가자, 가자. 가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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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자, 가자. 시우야, 시우야. 오, 조심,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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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심, 조심. 빨리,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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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오, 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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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호. 가자, 가자. 하빈아, 하빈아, 하빈아.
어, 어.
한 골 더. 하빈아, 시우 있다. 옆에 시우.
어, 어, 됐어.
시우야.
아.
아, 나 목소리 너무 커지. 얘들아, 얘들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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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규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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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안 돼, 안 돼.
어, 빨리 가, 빨리 가, 안 돼, 안 돼.
커트, 커트. 저 선수가 느려. 그렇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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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이. 역시 제이.
어, 됐어, 됐지.
옵사이드.
뭐야. 아, 옵사이드지.
옵사이드요? 응, 옵사이드야.
아, 옵사이드.
저 선수가 몸이 좀 왜 뭐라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어. 저희도 재밌어요.
<laughs> 뭐야, 말 안 할랬는데 계속 나와.
<laughs> 응, 응, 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한 골 더 넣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역시 오윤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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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선우야, 선우야, 시우야, 뛴다, 뛴다.
하빈아, 쉬어.
어, 어, 아, 아, 아깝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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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뒤, 뒤에서 해줘야지. 그치, 주호야! 아이고.
아우.
자, 하빈아! 오!
오.
그렇지, 주호 역시. 오!
어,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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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이잖아.
왜 꺼졌어? 왜 이래, 이거?
반칙이잖아. 반칙이야.
아니, 이거 왜 이래?
왜? 꺼졌어?
갑자기 왜 이래?
어, 안 돼.
갑자기 왜 이러지?
꺼졌어? 어, 왜 그래?
왜, 왜 이러지, 갑자기?
언니 이거 풀어봐, 풀어봐, 일단.
가보라고. 배터리가 없었나?
자꾸.